이 자켓 천만 원 주고 샀지. 남자가 사업하는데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어제도 접대하는데 오백만 원 썼지. 최고급 호텔 레스토랑에 가서 풀코스로 먹었어.
넌 좋겠다. 잘 나가서. 난 언제 그런 데 가서 먹어보냐.
오만 원 있냐? 다음 달에 갚을 테니까 빌려줘.
없다.
나의 있는 모습을 그대로 그분에게 드러내 보여야 된다. 기도하는 시간, 그분하고 나하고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만나요. 근데 상대가 누굽니까? 주님이잖아요. 그러면 그 주님을 만날 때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할 때 솔직하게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우리, 우리 현대인들이 특히나 그래요. 자기를 생각하고 들여다보는 시간 별로 없거든요. 저는 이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나의 부족함을 인정할 때 더 강해진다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했어요. 내 약함을 인정할 때, 약점을 드러낼 때 나는 더 강해진다. 그게 관계 형성에도요. 그냥 자기를 다 감춰놓고 드러내지 않고 좋은 관계만을 유지하려고 살아간다면요, 그 관계가 지속될 수 없습니다. 오래 갈 수 없어요.
만식이가 전교 일 등이잖아.
엄마, 나 반에서 일 등은 맞는데 전교는 아닌데.
내가 잘났으면 잘난 대로, 못났으면 못난 대로
너 할아버지한테 아빠 집에서 논다고 얘기하면 안 된다.
웅크리지 말고, 감추려고 하지 말고, 숨으려고 하지 말고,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이고요. 그분은 우리가 어떤 죄를 짓더라도, 어떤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모든 상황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롭게 해방되어서 기쁘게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내가 아무리 잘못 살아도 다시 잘 살 수 있도록 나를 일으켜 세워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그분하고 만나서는요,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는 그분 앞에서 우리는 가리울 것이 없죠. 가려서도 안 되고요. 내 자신 안에, 나, 내 안에 있는 깊은 나의 내면의 모습, 나의 생각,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내 모습들, 이런 것을 깊이 성찰해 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풍성한 추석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